과거에서 경험을 통해 교훈을 얻고 미래를 통해 목표를 생각하며 현재를 산다. 방법은 하나가 아니다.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할 수 있다. 자신을 위해서 말이다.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진행할 자기계발 깨달음 공유에 <laughs> 대해서 가져온 주제는 삶을 바꾸고 싶다면 피해의식을 버리자. 피해자 NO! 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블로그에 선대본식으로 미리 써놨거든요. <laughs> 중간중간 조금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제가 이 깨달음을 얻는데 앞서서 먼저 설명해야 될 게, 제가 나를 아름답게 하기라는 재생 목록으로 <laughs> 유튜브에 재생 목록을 여러 개를 추가를 해놔요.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하루에 무조건 한 편은 무조건 보고, 요즘에는 일부러 그게 제 안에 체화가 되도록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집중해서 듣지 않더라도 귀에 꽂고 계속 그게 들려오도록 그런 식으로 듣고 있어요. 동기부여나 내게 도움이 된 영상들 이런 거를 주로 보고요. 그런 영상 중에 하나인 드로우 앤드류님의 대부분은 무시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꼭 지키는 것이라는 컨텐츠가 있어요. 그것을 보다가 제가 큰 깨달음을 하나 얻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토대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영상은 게리 바이너척의 부와 성공을 부르는 12가지 원칙을 읽고 이제 통찰을 얻은 앤드류님께서 책 소개를 해주는 내용이에요. 참고로 저는 아직 그 책을 읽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영상의 초반부에 앤드류님이 나도 누군가에게 게리 바이너척 같은 사람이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이미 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런 자기계발 영상에서 앤드류님을 언급하는 유튜버가 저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 많이 있잖아요. <laughs> 이미 되신 것 같습니다. 저도 앤드류님 영상 보면서 많이 배웠고요. 나이도 또래라 <laughs> 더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이 자기계발 깨달음 공유 같은 경우는 그런 마음으로 올릴 건데, 앤드류님과 조금 다른 점은 1번 <laughs> 내가 다시는 길을 잃지 않도록 <laughs> 뭐 블로그 포스트 기록 그리고 영상 기록 등을 남겨서 내가 혹시나 길을 잃더라도 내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길로 내가 손쉽게 찾아올 수 있도록, 그게 1번이고요. 2번, 좀 나같이 등신짓 하는 사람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laughs> 1번, 2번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거의 대다수가 1번이에요. <laughs> 내가 길을 잃지 않도록. 유튜브를 하는 이유 자체가 그거가 가장 큽니다. 뭐 또 이제 3번까지 하자면 내가 생각한 예술을 표현하기 위해서 <laughs> 그런 것도 있는데 일단은 3번은 천천히 <laughs> 하는 걸로. 앤드류님의 영상을 요약을 하자면 책 속에 12가지 여러 가지를 설명해 주는 게 있고, 앤드류님은 그 중에 6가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으세요. 근데 저는 그 6가지 중에서 제게 깨달음을 준 키워드는 책임감이었어요. 그 영상은 올해 23년 8월 7일에 보고 정리를 해두었는데 망치를 약간 한 대 맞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당시에 제가 정리해둔 글을 읽자면 책임감, 영상 속 인용 요약, 부와 성공을 부르는 12가지 원칙 48페이지. 잘못된 결과가 전부 내 탓이라고 생각하면 억울한 점도 있겠지만 마음은 한결 편안해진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문제 해결에 임하면 도리어 우위에 설 수 있다. 책임감을 가진 사람은 더 큰 힘을 갖게 되는 것이다. 내가 문제를 만들었다면 그 문제를 고칠 수 있는 힘 또한 나에게 있다. 이렇게 일단 인용을 해주시고, 결과에 책임을 지면 자존감도 올라가고 자기 확신도 성장한다. 내 삶도 다른 사람에게 정해주세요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음. 근데 실패하더라도 내가 결정해서 실패 결과를 내가 책임지는 버릇을 해야 다음에 더 큰 일도 해나갈 수 있다. 계속 회피만 하면 그것보다 더 큰 일을 못한다. 라고 이제 앤드류님께서 얻은 통찰을 이거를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제 제가 앤드류님 <laughs> 영상을 보면서 얻은 통찰은 사실 드로우 앤드류님 말고도 수많은 영상이나 책에서 같은 얘기를 반복해요. 자기계발서 많이 <laughs> 읽어보시는 분들, 자기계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요약하자면 탓하지 말라, 세상 탓, 남 탓, 회사 탓, 친구 탓, 가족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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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봐도 또 남 탓을 하고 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봤을 때도 그거 너무 수동적이잖아요. 정말 정신건강에 좋지도 않고 도움도 안 되고 <laughs> 저도 그랬던 적이 있고 저는 이거를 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탓하는 사람 보면은 진짜 남 탓만 계속해요. 항상 남 탓이에요. <laughs> 항상 피해자고 항상 남 탓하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변형으로 다 내 탓이야, 모든 게 내 탓이야, 이것도 옳지 않다. 모든 게 내 탓이야가 아니라 내 선택이다로 여기는 게 맞더라고요. 설사 이번 선택이 좋지 않았더라도 교훈을 얻고 다음에 좋은 선택을 하면 되니까, 내 선택이면 내가 끌고 가는 내 주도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있고, 성공한 사람들 자기계발 서적, 영상 이런 데서 똑같은 얘기가 반복되는 경향이 있다는 거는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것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인 사람도 있겠지만 정말 중요하니까 반복된다고 여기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피해의식에 벗어나야 하는 이유를 말을 하자면 1번, 수동적인 삶으로 뭘 할 수가 없습니다. 앤드류님의 영상에서 나오듯 처음에는 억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 영상 보고 처음에 사실 이랬어요. 뭔 개소리야 <laughs> 하고 그 책임감 파트가 계속 마음 어딘가에 계속 걸리더라고요. 그거는 뭔가 찔리거나 내가 바라는 게 있는 건데 이런 쌍방향 교류가 아니라 내가 그냥 단방향으로 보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이런 거에 뭔가 계속 신경이 거슬린다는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찔린다. <laughs> 그래서 더 깨달음을 얻었던 것 같아요. 이제 주도적인 삶을 가지려면 삶, 감정, 생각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을, 감정을, 내 삶을 선택하는 것이다 라고 여기면 좋더라고요.
수많은 명상가들이 말하는 나는 행복을 선택한다 하고 일맥상통한다고 봅니다. 참고로 러브포레스트님의 영상은 다 추천하는데 그 중에 부정적 감정을 내 편으로 만드는 삶, 감정 수용 핵심 원리, 이 영상을 추천합니다. 러브님이 정말 저한테 많은 것을 깨닫게 해준 분이지만 영상이 좀 찔리기도 하고 좀 아프기도 해서 자주는 못 봐요. 그렇지만 볼 때 굉장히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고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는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려요. 카드? <laughs> 피해의식에서 벗어나야 하는 이유 두 번째, 내 잘못 1%라도 분명은 있다. 길 가다 뺑소니를 맞고 그런 게 아니라면 어느 정도 유대관계가 있는데 틀어진 거라면 둘 다 잘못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1%라도 잘못은 있다. 과거에 갇혀 자신을 비난하라 라는 말이 아니라요. 자신의 잘못을 찾아 성장해 나가야 돼요. 이것을 진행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같은 실수 반복. 예를 들어 바람 피우는 쓰레기 계속 만나는 사람, 폭력적인 <laughs> 사람 계속 만나는 사람, 그리고 계속 사기당하는 사람, 참 여러 가지의 분류가 있죠. 이것을 자기가 받아들여야 돼요. 내 선택이구나. 내 탓이 아니라 내 선택이고 내 책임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내가 뭘 해야 할지 정확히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자신의 과거를 어리석은 선택이었다고 받아들이고 책임을 지면 성장할 수가 있어요. 과거의 자신을 부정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거예요. 모든 것이 어쩔 수 없었고 모든 것이 강요였고 하면은 내 선택에 대해, 과거에 내가 선택한 것도 내가 한 거잖아요. 내 선택에 대해 부정하는 결과가 나요. 그래서 내 자신에게 내가 부정하면 뭐 의미가 있나요? <laughs> 그리고 3번, 아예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길 가다 당한 거라면 이거는 그 사람 탓이 맞죠. 아예 뭐 유대관계도 없고 아예 생판 모르는 사람이야. 근데 여기서 이후에 내 삶은 내가 선택해서 책임질 수 있잖아요. 내 삶인데 억울한 일에 갇혀서 내 에너지와 시간을 허비할 수도 있고 나를 위한 방법을 찾는 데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유대관계도 없는 말 그대로의 사건, 사고를 당한 사람들을 보면 누군가는 역경을 딛고 성공해서 덤덤히 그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누군가는 끊임없이 거기에 갇혀서 PTSD를 겪고 그대로 정체하는 사람이 있죠. 4번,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었던 선택에 대해 생각해보자. 과거에 갇히는 건 좋은 건 아니죠. 하지만 과거를 아예 안 보는 건 아픈 역사가 반복되기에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미래에 갇히는 것도 당연히 좋은 건 아니죠. <laughs> 하지만 미래를 보지 않고 현재만 보고 사는 거는 목표가 없어서 의미가 없어요, 삶에. 가장 좋은 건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 혼자 깨달은 거라 주관적일 수 있어요.
과거에서 경험을 통해 교훈을 얻고 미래를 통해 목표를 생각하며 현재를 산다. <laughs> 그 안 좋았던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었던 선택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생각보다 더 많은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제가 깨달은 게 이거예요. 삶은 시험 문제가 아니다. 그렇게 답은 하나가 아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내게 맞는 방법을 찾아내려 나와 대화하고 나를 탐구하면 분명 방법은 나온다. 내가 아직 헤매고 있다면 내가 아직 방법을 못 찾았을 뿐 방법은 있다. 혼자 깨달은 게 이거였어요. <laughs> 내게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경고를 했는지, 경고 후에도 계속되어서 내가 끊어냈는지를 생각해보자. 그 사람이 못 알아먹었으면 내가 정확히 알아들을 수 있게 얘기를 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누군가와 대화하고 나면 항상 제가 부정적이게 되고 자꾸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돼서 그 사람한테 경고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계속 진행을 해서 결국 그 사람을 끊어낸 적이 있거든요. 정말 나에게 부정을 자꾸 주입시키는 사람, 그 사람과 얘기만 하면 내가 어리석은 선택을 자꾸 한다 싶으면 끊어내는 게 맞더라고요. <laughs> 마지막 한마디 요약하자면 방법은 하나가 아니다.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할 수 있다. 자신을 위해서 말이다. 자기계발 깨달음 공유에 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거 포스팅한 지는 꽤 됐는데 한동안 유튜브나 뭔가 새로운 시도를 이거저거 하면서도 뭔가 두려운 게 계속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용기 내서 올릴 수 있는 거, 그 두려움에 대해서 <laughs> 제 스스로 인정을 했어요. 나도 모르게 자꾸 회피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나는 소설도 쓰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하는데 왜 자꾸 뭐가 안 되지? 왜 나도 모르게 미루게 될까? 하고 내 자신과 정말 긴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laughs> 긴밀한 대화를 나누고 나니까 아, 나 무섭구나. 뭐가 무섭지? 완벽하지 않을까봐 또 무섭구나 하고 내 안에 없애야 될 그 적폐 <laughs> 적폐 완벽주의를 깨닫고 나서 아, 나 완성주의 하기로 했잖아. 완성부터 해야지, 수민아. 완성하자. 이렇게 하고 받아들이고 나니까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혹시나 비슷한 것을 겪고 있는 분이 있다면 일단 완벽주의 갖다 총으로 쏴 죽이세요. <laughs> 완성주의로 바꾸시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스스로한테 다독여주고 자기도 모르게 뭔가에 대해서 이렇게 한다, 혹은 자기 과거에 대해서 자꾸 부정적으로 자꾸 이렇게 한다, 그거를 멈추시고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다 자기 자신이잖아요. 스스로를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얘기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시청 감사합니다. 컷!